관중석에 몰려든 서포터들의 함성 덕분에 현장의 분위기는 뜨겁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는데요. 흐린 날씨에 간간이 빗방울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마누엘 로카텔리, 루이스 디아스, 뒷공간으로
오, 흐름 좋습니다.
치미카스, 안드레아스 페레이라, 좋은 압박, 볼도 뺏었습니다. 스루 패스, 찔러줬는데요.
가나요?
제치고 나갑니다. 안드레아스 페레이라, 해리 윌슨, 코나테, 패스 가로챕니다. 알렉스 이오비, 주앙 팔리냐, 중거리 슈팅! 아, 상대 수비 실수를 놓치지 않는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상대 실수를 놓치지 않고 잘 찔렀어요. 이래서 전방 압박 필요한 거죠.
주앙 팔리냐, 중거리 슈팅까지 시도해봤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이건 있어요.
슛!
와!
흘러나왔습니다. 실수를 놓치지 않고 공을 뺏어서 슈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수비수 입장에선 가슴이 철렁했겠는데요. 그만큼 상대 실수를 잘 노렸던 플레이였습니다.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올렸죠?
세컨볼에 대한 대처 확실히 해야 합니다.
안드레아스 페레이라, 케니 테테, 주앙 팔리냐, 알렉스 이오비 뒷공간을 노립니다. 측면으로 빠집니다. 이브라히마 코나테, 마누엘 로카텔리, 스루 패스, 루이스 디아스, 루이스 디아스 왼쪽 측면으로 공 걷어냅니다.
파울 선언 나오나요?
끊어냅니다. 톰 케어니, 안토니 로빈슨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받을 수 있을지.
잘 들어갔어요.
알렉스 이오비, 알렉스 이오비 올렸죠.
흐름이 좋은데요.
티아고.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커티스 존스 쓰러졌습니다. 여기서 옐로 카드가 나옵니다. 주앙 팔리냐 카드가 두 장째 누적이 됐습니다. 자, 왼쪽 봤어요. 안토니 로빈슨 뒷공간으로
여기 중요한데요.
톰 케어니, 주앙 팔리냐 슈팅! 아, 시도는 좋았는데요. 주앙 팔리냐 중거리 슛을 시도해봤습니다. 천천히 일단 공을 돌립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공 받아냈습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라울 히메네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라울 히메네스 스루패스 찔러봤습니다만 막혔습니다.
라인 밖으로 나갑니다. 주앙 팔리냐, 케니 테테, 안드레아스 페레이라, 티모시 림, 알렉스 이워비, 톰 케어니. 그대로 흘러나온 볼! 볼을 쫓습니다.
또 파울인데요.
옐로 카드입니다. 케니 테테 끊어냅니다. 케니 테테 길게 보냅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아, 가나요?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파울로 막아내네요.
전반 종료 직전 좋은 기회.
자, 골대 앞에서 좋은 위치 선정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슛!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공을 완전히 뒤로 뺍니다. 티모시 림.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양팀 모두 득점 없이 전반전을 마쳤는데요. 후반전에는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해보겠습니다. 티모시 림, 톰 케어니, 안드레아스 페레이라. 자, 오른쪽 봤어요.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아, 잘 찼어요. 아, 기회가 왔습니다.
오!
골키퍼 선방. 멋진 선방을 보여주는 키퍼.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멋진 선방입니다.
와우, 환상적인 선방이에요.
선수를 바꿔줍니다.
이것은 옐로 카드를 받았기 때문에 교체된다고 볼 수가 있죠.
슛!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해리 윌슨, 마누엘 로카텔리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이건 서로 간에 호흡이 안 맞았죠?
전방으로 갑니다. 아, 아쉽네요. 안드레아스 페레이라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해리 윌슨, 마누엘 로카텔리, 루이스 디아스, 커티스 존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일촉즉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해리 윌슨
오, 이거 좋은데요?
끊어냅니다. 모하메드 살라, 마누엘 로카텔리 공 가로채기, 길게 찔러주는 패스. 주앙 팔리냐, 받았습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알렉스 이오비 공 받았어요. 수비수 없습니다.
헤더!
선방입니다. 흘러 위험한 상황입니다.
오, 좋아요!
전진합니다. 안토니 로빈슨, 이 선수는 공격 작업에 참 보탬이 되는 선수인데요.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주앙 팔리냐 수비 성공합니다.
파울이 될까요?
살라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그대로 크로스,
슛!
슛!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막판에 경기의 균형이 깨집니다.
드디어 골이 나왔습니다.
루이스 디아스 위치 선정이 좋았습니다.
침착한 플레이예요. 다음 플레이를 예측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았죠. 위치 선정 자체도 옵사이드 라인을 염두에 두고 있었다는 게 느껴집니다.
루이스 디아스 이번 시즌 두 번째 골입니다.
선제골이 들어갑니다. 점수 1대0.
이 시간대라면 같은 한 골이라도 무게가 다르거든요. 경기 양상 확 바뀔 수도 있습니다.
안토니 로빈슨, 알렉스 이오비, 톰 케어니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찔러주는데요. 흐름 좋아요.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대로 끝나나요?
톰 케어니, 히메네스,
골대로 치고 들어갑니다.
안드레아스 페레이라, 히메네스, 흘러나온 볼, 히메네스 공을 빼앗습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판정은 경고군요. 마누엘 로카텔리 카드 석장째 추가로 받았습니다. 거리가 꽤 있습니다. 과연 알렉스 이오비, 히메네스, 라울 히메네스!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리기 위해 사라집니다.
아, 이런 찬스 또 오기가 쉽지 않은데요.
여기서 어떻게 풀어나갈지요? 모하메드 살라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걷어냈습니다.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아다마 트라오레, 케니 테테, 아다마 트라오레, 히메네스 받았는데요. 제쳤습니다. 슛!
있어요.
골키퍼 선방! 아, 끊어집니다.
슛!
이걸 막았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던지기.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경기 시작부터 열심히 뛰었거든요. 이것은 피로 누적으로 인한 교체라 생각됩니다.
코나테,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파울인 것 같지만 주심이 휘슬을 불지 않습니다. 파울로 인정되지 않았어요.
휘슬이 울렸습니다.